여홍철 선수가 체조 마루 운동에서 금메달을 따낸 것을 비롯해서 오늘
두 개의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마루 운동에서도 구 점 칠오공 점으로 우승해서 두 개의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금메달을 따냈습니다.
구십사 년 히로시마 아시안게임 금메달, 우리나라 남자 체조 사상 최고의 국제대회 성적을 낸 여홍철.
한쪽 벽면에 장식된 여홍철의 멋진 사진과 메달들.
구십사 년도 히로시마 아시안게임 때 기자분 찍어가지고 저한테 선물 준 거고요.
구십사 년 히로시마 아시안게임 당시 여홍철은 그동안 볼 수 없었던 고난이도 새로운 기술을 시도했는데.
네, 좋았어요. 조금 움직였는데.
여홍철.
지금 뛴 기술이 그 신기술입니다. 이제까지 없던 기술. 네, 두 번 비트는 기술. 그럼 그 신종목을 뛰었기 때문에
역시나 경쟁자들을 모두 물리치고 당당히 금메달을 목에 걸었다.
확정됐습니다.
그다음에 이쪽은 이제 훈장, 백마장하고 그다음에 이제 맹호장 훈장 있고요. 이쪽은 이제 제 이제 국제 대회에 땄던 메달입니다. 이쪽이. 이게 지금 애틀란타 올림픽 때 딴 거고요.
첫 대한민국 올림픽 체조 역사상 금메달을 노리며 출전했던 애틀랜타 올림픽.
첫 번째 착지. 네!
여홍철만의 독특한 신기술이 있었기에 금메달이 유력했던 상황인데.
구 점 팔공 일단은 보너스 영 콤마 이는 땄네요. 여홍철 힘차게 오르면서 착지, 착지, 아! 네.
완벽한 기술을 구사했지만 예상치 못한 불안한 착지로 결국 아쉬운 은메달에 만족해야만 했다.
그다음에 이게 이제 구십사 년도 히로시마 아시안게임, 그다음에 이건 구십일 년도 유니버시아드 대회, 그다음에 방콕 아시안게임, 그다음에 금은 있고요. 그다음에 히로시마 대회 때도 있고 유니버시아드.
일일이 소개하기도 힘들 만큼 수많은 메달들. 체조 영웅 여홍철에겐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최고의 보물들이라.
뭐 다 있고요. 이게 동아시아 대회.
한 가지 더, 이 집에서만 볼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물건, 바로 아이들을 위한 체조 기구들.
둘째를 위해서 만든 이제 팽봉 이제 물구나무 같은 거 쓰는 도구거든요. 반복대라고 하는데 뒤 조심하고 이렇게 이렇게 물구나무 쓰기 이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이제 그 여자 기구에서 이 단 팽봉 그 봉 두께랑 똑같거든요.
특히 체조 유망주 둘째 서정에겐 최고의 놀이터.
얘는요, 이러면서도 티비도 봐요.
가끔 저기서 놀고요. 이제 연주가 얘기하는 거는 티비를 여기서 거꾸로 이렇게, 이렇게 서갖고 티비를 봐요.
그래야지 머리
이거를 여섯 살 때부터 이렇게 했어요. 여섯 살, 다섯, 여섯 살 때부터 했을 거예요. 그죠? 여섯 살, 일곱 살 때부터 이러고 놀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 키 작아진다 맨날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얘는 좀 이렇게 몸 구조 자체가 이제 자기가 막 거꾸로 서고 막 이런 걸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우, 야. 매일매일 하고 싶어요. 그냥 집에만 오면 그냥 저절로 돼요.
춤이면 춤, 노래면 노래, 체조면 체조. 평균 대위에서 못할 게 하나 없는 연주와 서정이. 이젠 평균 대위가 더 편할 정도라고 하네요.
저렇게 해서 바닥에 하는 것보다 저 위에서 이렇게 노는 게 그래도 밸런스를 잡는, 그래도 자기가 모르게 그 이 생기잖아요. 우리가 직접적으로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체조 같은 기술을 가르치는 건 아니어도 즐기면서 그냥 자기도 모르게 그냥 습득되는 거 있죠. 그런 것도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두 따님을 데리고 왔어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지금 체조를 하고 있나 봐요?
아니요, 지금 이제 시키려고요.
그래서 아홉 살이 몇 미터에 도전한다고요?
일 미터 이십부터 도전하겠습니다.
일 미터 이십. 시작! 진짜 잘 봤다. 몇 정도?
일 미터 삼십? 이십,
이십오. 앞으로 미래의 꿈나무입니다. 미래의 꿈나무. 갈까요? 준비 시작! Go, baby! 대한민국의 스포츠의 미래는 밝습니다. 이렇게 꿈나무들이 많다라는 것을. 예, 대단합니다. 우리 서정이.
엄마, 아빠, 저도 엄마, 아빠처럼 훌륭한 선수 될게요.
여서정 마지막 한 번 남은 이번 자카르타팔렘방아시안게임 도마 결승 질주가 남았습니다. 오 점 사입니다. 난도 오 점 사. 오 점 사.
최근에 자기 기술만, 기술만 해준다면 될 것 같습니다.
출발했습니다.
네.
여서정, 여서정, 여서정 딱 찍고
라운드 기술에 또 들기 힘!
됐어요! 됐어요!
아, 됐습니다!
됐어요!
예! 네, 지금 예! 어, 제가 보기에는 큰 실수 없었기 때문에 큰 이변이 없으면 네, 금메달 같습니다.
없었습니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네, 금메달 된 것 같습니다.
네.
됐어요. 십삼 점 삼 팔 금메달! <laughs> 축하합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어, 잘합니다, 잘합니다.
네. 네.